너, 너 일찌감치 했잖아 너 전혀, 전혀 모르겠습니다 누 아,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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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포 나이 했는데 땡야야 인포로패니 인포로펑 전혀 모르겠습니다 땡 아아 I don't a 오케이, 아, 1점. 아, 1점. 1점. 아, 아, 자, 2번 아, 이웃이 아, 돼요. 네? 이웃이 되어. 아, 아, 반갑습니다. 김, 아, 예. 김, 김. <웃음> <웃음> 아, 네이버. 네이버요? 네이버. 어... 네이버. 네이버. 요 자, 1점, 1점. <laughs>

아, w i l l have, we will have. 일, 이, 쟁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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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will, we will have 어. him pages. 어, 맞습니다. 어, <laughs> 근데, 아. 이렇게 자, 다음. 들렸어. 아, 그 뭐, 히스라고, 히스라고 했어. 히스. 히스. 아, 히스. 음. 아, 나와. 됐는데? 자, 그다음. 아. 꿈깨세 요. 야 아야. 웨이크업. 오, 웨이크업 더 스멜. 에이커 오피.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. 웨이크업. 어. 아, 웨이크업 더 체스. 김. 체. 예. 체. 3. 땡. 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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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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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me smeared the copy. Okay, the name. 김규우 o w n 그래 할게. 그는 겨우 50대 초반이다. Kim Kim Kim. 젊은 애 i m he i s He his in his his only his only f f i t i e s 어.